네, 안녕하세요. 박영완 구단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2022년도 4월 달에 있었던 왕중왕전 결승전 제2국을 지난번 1국에 이어서 한번 자전 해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에 제가 후수를 둬서 승리를 했고요. 이번 판은 이제 한 초를 바꿔서 제가 초를 잡고 진행을 했는데요. 왕중왕전 결승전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대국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2국도 마찬가지로 귀마 대 귀마로 진행이 됐어요. 제가 이번 대회는 저희가 지금까지 대회에서 주포진이 원앙마였지만 귀마를 선택해서 두었습니다. 김동학 사범님이 워낙 원앙마에 대해서 강하기도 하시고 하기 때문에, 또한 제가 최근에 유튜브 방송하면서 귀마 장기에 많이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귀마 포진을 선택했고요. 사실 저는 입단했을 때 처음에 귀마 장기를 많이 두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 초를 잡았을 땐 항상 강조하지만 신포진입니다. 김동학 사범님은 주력 포진인 2선 최국수 포진이죠. 장군을 치고 상이 나가서 병을 걸고 합병할 때 귀마 진출. 자, 상위 병을 치고 공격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2.5점 차 벌리면서 두기엔 좀 부담스러웠어요. 귀마가 진출했고 상이 나왔고 중포를 준비했습니다. 궁 내리고 중포 견마 찼죠. 사실 여기까지는 서로 뭐 제가 김동학 사범님 어떻게 두시는지 워낙 잘 알기 때문에 그냥 뭐 노타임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씌우고 한 칸 들어섰고 차기를 여니까 한 차가 두 칸을 올라서서 이것이 뭐냐, 병을 열면서 대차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대차를 하세요 하고 세 번째 줄을 잡고 대차 이후에 우측 초차가 좋은 자리, 아주 넓은 자리죠. 육선을 차지했습니다. 육선 차지해서 차후에 초반에 최국수 포진에 대해서 초반 이득을 보기는 쉽지 않아요. 또한 워낙 최정상급 기사분이기 때문에 포진, 즉 완벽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천천히 좋은 자리 차지하고 빠르게 전투 붙였습니다. 졸병대 교환. 자, 이렇게 둔 이후에 이제 차기를 확보했는데 저는 귀상이 진출했어요. 자, 지금 진출한 거는 다음 수로 상이 좌변을 떠서 이 귀마를 공략하면요, 만약에 병을 쓸어서 둔다면 상이 병을 치면서 선장군이 나옵니다. 그렇게 양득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을 틀었죠. 자, 지금은 뜬다고 해도 병을 옆으로 쓸면요, 이 귀마가 차를 선수로 걸기 때문에, 또한 상이 병을 쳤을 때 선장군이 안 나오기 때문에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칸 빠졌는데 자, 한 칸을 빠지지 않고요. 어쩌면 차라리 이렇게 2선까지 침투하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2선을 침투하면은 응수가 안 나오면 다음 수에 또 좌변을 또 뜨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정도 둘 수 있는데 저는 뭐 한 칸 뒤로 빠지는 수를 선택을 했고 면상이 나왔습니다. 상이 조를 치면서 면상이 초차를 걸 수 있죠. 그래서 우측 세 번째 줄, 물론 간접적인 면상의 밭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일단 선수로 양득을 걸었으니까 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중앙상이 조를 친다면요, 그냥 차가 상을 잡으면서 계속해서 양득을 걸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에서는요, 차가 지키던 뭐 상이 빠지던 해야 되는데 차가 지키면 또 뭐 예컨대 마가 우변을 나가서 선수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상이 빠졌고 초차가 이제는 상에 걸려있기 때문에 병을 잡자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합병했죠. 마가 나갔어요. 자, 저의 전략은 이번 대국이 대회가 250수까지 그리고 1시간 반이 총 대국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널널해요. 소위 널널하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흔들기 전략으로 조금 대국에 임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쉬우면 차가 죽죠. 차가 불편하죠. 내렸고 쉬워서 들어가게 만들고 그리고 우변에 또 좋은 자리를 차지했어요. 자, 궁이 들어가면서 뭐 하포를 하겠다 이런 개념인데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 이제 승부수? 승부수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좀 강하게 생각을 하면서 공격을 선택했어요. 상위병을 치면서 교환을 해서 점수는 비록 2.5점 차로 벌어졌지만 이 중앙횡하기 때문에 결국은 승부수를 띄웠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고, 자, 이것은 상위 병을 치고 병이 상 잡으면 포가 말을 치겠다라는 뜻이죠. 당연히 대응수가 나와줘야 되고 살을 띄웠고 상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차가 다시 끼웠죠. 지켜줬고 밀었어요. 뭐 무난하게 이제 양포 분할한 거죠. 또 밀었습니다. 병이 졸 잡으면 상이 병을 치면서 면상과 살을 걸기 때문에 이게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당길 수는 없죠. 상밭이니까. 옆으로 쓸었을 때 이렇게 제가 2.5점 차 벌어졌기 때문에 결국은 이 독병을 잡는 데 주력했거든요. 다시 빠져서 좌변을 가서 병을 공략하겠다라는 뜻. 상이 나왔죠? 가니까 마가 지켰어요. 포가 넘어서 다음 수에 뭐 포가 견마를 칠 수도 있고요.
포가 반대로 넘어서 뭐 말을 위협하는 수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응수가 안 나왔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포 하나를 주고도 마상 교환을 해도 덤이 앞서고 있다, 이런 이제 발상인 거죠. 저도 빠꾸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치면서 뛰는 김을 두 개 잡으면서 포를 주고 마지막 이 후반전을 한번 노려보는 그런 수를 뒀어요. 피하고 돌아오고 살을 닫았어요. 그래서 면포가 넘어서 이제는 중앙상이 빠졌으니까 말을 걸었을 때 마가 피하면 병이 죽죠. 포가 당연히 좌변을 와서 초차를 선수로 걸고요. 빠졌습니다. 자, 중앙을 차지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 부분 볼까요? 예컨대 여기서 이 중앙을 차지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음 수에 내려가서 이 마에 대한 만약에 응수가 나온다면 내려가서 독병과 양득을 걸겠다, 이런 발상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한에서 당하게 되죠. 만약에 중앙을 차지했다면은 아마도 한에서는 그냥 조를 쳐버렸을 거예요. 이 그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칸을 더 왔어요. 중앙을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한에서도 심리적으로 굳이 조를 때릴 이유가 없겠죠. 오히려 공격하다가 이 되치는 이런 형태가 싫어서 궁라인을 잡았고요. 말을 살릴 때 다시 차를 쫓으면서 결국은 한 차를 계속 봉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무언가를 기대를 할 수 있겠죠. 들어서고 안궁. 자, 일단은 초중반에 좀 그닥 이득을 보진 못했습니다. 한에서 방어도 완벽했고 그냥 서로 지금 대등한 국면인데 초에서는 지금 점수에 대한 부담감이 있죠. 일단 덤을 뽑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올라섰고 닫고 상이 내려갔을 때 이때 삼선보다는 바닥선이 좋기 때문에 선장군을 부르고 하포를 했습니다. 면포를 안착했으니까 궁성 라인 별로 안 좋죠. 살을 들고 당기고 궁 틀고 차 나왔어요. 자, 이렇게까지 이제 차가 진출했는데 여기서 병을 쫓으면서 결국은 이게 병이 중앙으로 모이지 못하게 쫓으면서 이제 이 균형을 우측으로 쏠리게 만들었고요. 넘고 넘고. 자, 소강 상태입니다. 이 마지막 조각전 대비하는 그런 국면인데요. 넘고 피하고 병을 달라고 하니까 졸병대 교환, 잡고 잡고 쫓고 마가 들어갈지 나올지 응수를 물어본 거예요. 나왔을 때 다시 우변.
하포를 했고 내려왔습니다. 결국 이제 양귀마를 차면서 좀 단단하게 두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과감하게 마가상을 치시더라고요. 자, 저는 사실 이렇게 교환을 안 하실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거 교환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교환이 되고 나니까 상당히 양마가 살았지만 상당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계속 밀려가는 기분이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장기가 밀리는 국면인데 상이 나와서 말을 쫓고 들어가고 포가 말을 치겠다고 하니까 안 피할 수 없고 넘어와서 다시 포가 말을 치고, 이건 뭐 언제든지, 뭐 당장은 안 치겠지만 나중에 뭐 치면서 상이 졸치겠다 이런 전략이겠죠. 피했어요. 중앙을 차지하니까 응수가 안 나오면 상이 조를 치고 장군의 조리상을 잡을 때 한 차가 사먹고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받아줄 수밖에 없고요. 쫓으니까 나가고 계속 밀려가는 국면이죠. 내려와서 다시 쫓고 지켜 살을 뺐습니다. 이 수는 뭐냐? 자, 포가 말을 치고 싶은데 치면은 바닥장의 외통수기 때문에 살을 한 칸 빼면서 다음 수에는 이 선의 살을 넣으면서 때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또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 대국에 좀 승부수를 그냥 뭐 질 거 각오하고 승부수를 던진 건데, 자, 여기서 그냥 어차피 사 닫으면 마가 피하면은 우측에 양득이 해당되기 때문에요. 그냥 양득을 제가 먼저 주는 쪽으로 갔어요. 이게 불리하더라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흔들기죠. 상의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고 차가 졸치면서 양득을 했을 때 마 이탈이 안 됩니다. 포장군이죠. 여기서 마가 빠지면서 한 차를 걸고요. 피할 때 침투했어요. 들어가면은 외통수죠. 외통수. 그래서 병을 당길 수밖에 없고 마가사를 때렸습니다. 자, 궁이 말을 잡는다면요. 여기서 만약에 궁이 말을 잡아준다면 우변의 초차가 바닥을 붙으면 이 한 포가 살 수가 없거든요. 살을 내릴 수가 없죠. 장군의 입궁이니까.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은 궁이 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잡을 수는 없고 살을 닿아서 이제는 다시 사가 걸려 있으니까 이제 말을 쫓았고 빠질 때 한 차가 내려와서 말을 또 위협했습니다. 자, 살을 잡았기 때문에 점수는 0.5점 역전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 마가 빠져나올 길이 없죠. 그래도 이제 이걸 지켜야죠. 빠져나올 길이 없기 때문에 이게 승부수가 된 건데 지키긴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선을 먼저 차지해서 입궁수 노려주고 빼게 만들고 마가 바닥을 내려갔어요.
이제 부담이죠. 병사대만 돼도 예컨대 역전인데 병이 한에서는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김동학 사범님이 이 마지막 조각전에서 기물을 아주 잘 남기신 거예요. 저는 양마지만 이게 사실상 상대 양포 때문에 귀마가 이탈이 어렵고 마 하나는 구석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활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차도 말을 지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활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것은 이 병들을 막을 방법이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살을 뺐고 이제 궁이 들어가기 위함이었죠. 들어오지 말라 이런 뜻. 둘 게 없었습니다. 내렸고 밀고. 이것은 그냥 어떻게 강 건너 불구경하는 거예요. 이게 들어오는 걸 알면서도 막을 길이 없었어요. 바닥을 내려서 포가병을 치겠다니까 쓸어줬고, 뭐 밀면 피할 수도 있는데 먼저 피하면서 병을 선수로 걸고 다시 당기고 다시 들어오고 반대로 쓸었죠. 그리고 상단을 넘어와서 이게 궁이 들어가겠다라는 건데 이제 병을 밀면서 궁이 들어가면 병을 또 당기면서 초포의 이탈을 강제하겠죠. 그래서 궁이 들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하포를 했고 이선을 차지. 다음 수에 병을 밀어서 병사대를 하겠다. 병을 밀어서 이제 사가병을 잡으면 외통수를 노리겠다 했을 때 일단은 넘었어요. 넘으면서 병을 밀면은 궁이 들어갈 생각이었거든요. 사실 여기서 초읽기에 굉장히 몰렸어요. 그래서 이 수가 안 좋은 수였어요. 안 좋은 수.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수인데 여기서 쫓았을 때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고요. 다시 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넘어가는 수를 두지 않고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마가 빠졌습니다. 자, 이것은 다시 내려와서 지키면은 마가 다시 바닥을 내려가겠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이제 상대의 이제 김동학 사범님도 초읽기가 몰렸기 때문에 계속 이제 실수를 바랬던 마음이 사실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이것은 진 게임이거든요. 자, 여기서 병을 미시더라고요. 초읽기에 몰려서 이제 미신 건데, 제가 포가 넘었다가 오는 반복수를 한번 두면서 이거에 미는 거에 대한 수읽기를 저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마가 살을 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전세가 역전이 된 겁니다. 요 한 수에 완벽하게 역전이 됐어요. 이게 안 잡을 수가 없죠. 절대적이에요. 궁이 안 잡을 수 없고 차가 살을 잡으면서 장군 칠 때 궁이 결국 천궁을 하면서 안 좋아 보이지만 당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한 포 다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말을 잡으면 장군의 입궁이기 때문에 잡을 수도 없고, 한에서도 지금은 둘만한 수가 없죠. 병을 당기면서 다음 수에 또 당기겠다 했을 때 마가 빠지면서 하포를 걸었고요. 당겼을 때 외통수니까 마가 올라서면서 그냥 간결하게 피했어요. 이러면 더 이상 한에서 선수 잡을 게 없거든요. 그리고 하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넘으면은 이게 차가 바닥을 가거나 뭐 2선을 가거나 그리고 마가 병을 뭐 칠 수도 있겠죠. 당기면서 장군 쳤을 때 잡았고 잡고 4선을 차지하면서 결국은 병 먹고 장군의 외통수가 되기 때문에 한에서 막을 길이 없었어요. 자, 이번 대국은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대국이었죠. 5판 3선승제에 있어서 1국을 승리했는데 2국까지 이긴다면 승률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매우 확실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인 대국평을 제가 끝나고 해보자면은 초반에 흔들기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초반에는 뭐 잘 두었다고 생각했는데 한에서 김동학 사범님이 워낙 완벽하게 막으셨고 중반전 이후에 분명히 제가 안 좋았어요. 안 좋았는데 마지막에 정말 계속 몰리다가 마지막에 병을 밀어 올리면서 공격적으로 두신 게 그게 결국 제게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오지 않았나 싶어요. 병을 밀지 않고 단순하게 차가 뒤로 빠져서 이 마가 올라왔을 때 마벽을 막았다면요, 마는 계속 갇혀 있거든요. 그럼 더 이상 뭐 손쓸 도리가 없었는데 그런 부분이 참 운이 따르는 그런 한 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왕중왕전 결승전 제2국을 소개를 시켜드렸고, 자, 남은 나머지 또 대국도 있는데 남은 나머지 3국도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